강아지 잠자리로 알아보는 현재 우리 집 강아지 심리 상태와 성격. 우리 집 강아지는 지금 어떻게 잠을 자고 있나요? 강아지는 조용하고 아늑하고 어두운 곳을 수면 장소로 선호합니다. 하루 일과 중 반 이상을 잠으로 보내는 우리의 반려견들. 보호자로서 강아지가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하는데요. 몸을 둥글게 말고 자는 도넛 자세입니다. 미국에서는 이 자세를 도넛 자세, 공자세, 여우 자세 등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강아지 발이 몸 아래 편안하게 자리 잡고 꼬리는 얼굴에 닿을 것처럼 감싸지는 자세입니다. 먼저 우리 보호자들이 알아야 할 것은 개과 동물의 본능입니다. 개, 늑대, 여우, 코요테, 승냥이 등은 본능적으로 이 자세로 쪽잠을 자는데요. 몸을 웅크림으로써 자연스럽게 체온을 유지하고 팔, 다리, 얼굴, 목 등 모든 중요한 기관을 보호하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이른 봄, 늦가을, 겨울에 추워서 많이 이 자세를 한다고들 하는데요. 더운 여름에도 매일 이 자세로 쪽잠을 자고 있습니다. 쪽잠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깊은 숙면을 할 수 있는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보호자와 집에 함께 있는데 강아지가 이 자세로 잠을 자고 있다면 현재 심리 상태는 불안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강아지 입장에서는 강아지만 집에 혼자 두고 보호자가 외출을 할까봐 숙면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호자가 알아야 할 것은 실내 온도입니다. 도넛 자세로 알려진 이 자세로 우리 집 강아지가 자는 모습을 자주 보셨을 것입니다. 강아지가 공 모양의 수면 자세로 잠을 자고 있다면 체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강아지가 지금 추위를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품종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강아지는 기온이 십 도 이하가 되면 추위를 느끼게 되고 여름에도 에어컨 때문에 저체온증에 걸릴 수도 있고 겨울에는 당연히 십 도 이하니까 강아지가 춥다고 느낍니다. 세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불안입니다.
Nope.
우리 집 반려견이 자주 몸을 웅크리고 잠을 잔다면 지금 집안 주변 환경을 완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집안에서 보호자와 함께 생활하는 지금의 반려견들은 외부로부터 공격을 당할 이유도 없고 개과 동물의 본능적인 잠자는 자세라고는 하지만 분명한 건 깊은 잠을 잘 수 없다는 것이고 지금 긴장을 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땐 강아지를 안심부터 시켜야 하는데요. 클래식 음악과 레게 음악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면 자세를 옆으로 누워 잘 수 있도록 바꾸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보호소에 있는 반려견들이 이 자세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 자세로 자는 반려견들은 성격이 온화하고 배려심이 많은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요. 주변 환경이 불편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떠돌이 반려견, 보호소에서 지내고 있는 반려견, 그리고 새 집에 익숙하지 않은 반려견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 수면 자세라고 하는데요. 세 번째 이유와 마찬가지로 지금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도넛 자세 형태의 수면 자세는 반려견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깊은 수면 단계, 즉 알이엠 수면 단계에 들어갈 가능성이 낮은 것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지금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평소 도넛 자세로 수면을 하지 않던 반려견이 어느 순간부터 이 자세로 수면을 하고 있다면 몸이 좋지 않다라는 행동 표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저명 수의학자 홀보에 박사는 몸이 좋지 않은 개는 공 모양으로 웅크릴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합니다. 평소 취하지 않았던 도넛 자세로 잠을 자거나 쉬고 있다면 계속해서 반려견을 관찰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수의사 선생님에게 건강검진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반려견의 수면 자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도넛 형태의 수면 자세는 반려견이 주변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행동이고 길을 잃어버린 떠돌이 반려견, 집안 환경에 적응하지 못한 반려견에게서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짱아까미의 경우에도 집에 둘이 있다거나 졸린데 엄마 아빠가 외출을 할 낌새를 보인다거나 낮잠을 잘 때 주로 도넛 자세를 하고 잠을 자는데요. 중요한 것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들에게도 잠이 보약입니다.